이 회전근개 질환하면 이제 회전근개라고 요새는 많이 아시더라고요. 네 개의 어깨를 둘러싸고 있는 띠 모양의 근육이에요. 그래서 저게 왜 개가 왜 붙었나?
네.
개가 무슨 개 같으세요?
네네.
네?
개.
멍멍이는 아닐 테고, 그죠?
그래서 다들 멍멍이
<laughs>
네.
얘기하시던데, 아니 회전근이면 회전근이 왜 개가 있냐?
뚜껑, 예, 예,
그러니까 아까
덮개의 개라고
덮개,
아,
보시면 돼요. 덮개.
아, 개.
듣게.
어깨를 싸고 있는 덮개가 싸고 있는 것처럼 네 개의 근육이 한 방향에만 있는 게 아니라 앞에서 위로 뒤로 이렇게 싸고 있다고 그래서 회전근개라고
네. 네네네. 네네. 네.
개.
음,
합니다.
아, 네네.
근육 힘줄 이름이에요, 그게.
네, 멍멍이
네네.
멍멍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예.
그래서 회전근개 질환은 이 정도에
아, 저 개질환이요. 아, 좀 발음이 좀 그 시간에요.
개질환.
아까 오십견, 뭐 견질환, 아, 좀 이상하네요.
<laughs> 예, 견자가 계속 나오네.
네.
<laughs> 개판됐어요.
견개.
아,
<laughs> 예,
아, 이게 참,
개재밌네.
예.
개,
아,
그래서 질환은 이렇게 세 가지 정도의 차이에 따라 이제 처음에 충돌된다는 현상으로 해서
네네.
음,
충돌 증후군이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네네네.
네.
회전근개 조금씩 해서 닳아져요.
음.
사실 저게 파열이라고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조금
개웃겨요.
개웃긴데요.
집중할게요. 네, 강의에. 네.
환자들이 파열이라고 그러니까 굉장히 큰, 아, 나는 다친 적도 없는데 웬 파열이에요?
음, 음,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설명을 그래서 닳아진다 이렇게 설명을
어, 네.
음,
드려요.
네.
음.
그래서 닳아지기 시작하는 게 처음에는 부분적으로 닳아지는 부분 파열.
음,
아, 실제로,
아,
점점 더 닳아지면 이렇게 또 끊어지는
와, 저렇게 끊어져요?
찢어,
전층 파열이 되는 거죠.
아, 네네네.
와, 특히,
음,
야구 선수들도 나왔는데 야구 선수들도 이게 충돌 증후군의 대표적인 이제 동작입니다.
네네.
이게
네.
충돌 이렇게 굉장히 이게 익스트림한 동작이기 때문에
별로 좋은 동작이 아니네요, 어깨. 예, 예, 예.
네네.
이 중요한 게 어깨 힘줄이 회전근개 질환이 개라서 또 특이한 게 아니라 더 하나 특이한 게 우리 몸속에 있는 힘줄 중에서 유일하게 뼈와 뼈 사이를 지나다녀요.
네네. 와.
아,
힘줄이 뼈와 뼈 사이를 지나다니는 힘줄은 어깨가
그러니까
아, 왜 그렇게 만들었습니까?
유일합니다.
이 딱딱한 뼈에
하나님이 왜 그렇게 만들었습니까,
예, 우리가 이제
자꾸
대체?
네 발걸음 하다가 일어선 지가 몇백만 년 안 됐거든요.
부딪히는구나.
몇 억 년 돼야
아, 우리가,
아,
되는데, 예,
음,
진짜요?
진화가 덜 됐어.
내 발을 걸을 때는 이게 도움되는, 이게 맞는 거예요.
이게 맞는 거거든요. 예. 지금 고관절은 다 그렇게 돼
아,
아,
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어깨는 이게 올라와서 쓰다 보니까 뭐가 지금 아직 진화 중이거나 그럴 수도 있겠죠.
아,
이게 하나님한테 뭐라고 하겠다, 하나님.
음,
그래서
네.
음,
어쨌든 뼈와 뼈 사이를 힘줄이 지나다니기 때문에 거기서 충돌된다는 말이 나와요.
음,
음.
우리가 맷돌 아시죠?
네,
맷돌 사이에다가 천 쪼가리를 넣고 갈아댄다 이런 표현까지 제가 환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크게 다치지 않더라도 수십 년, 내가 50년, 60년 이렇게 갈아대면 이 힘줄이 천처럼 돼 있기 때문에 찢어질 수가 없죠.
얇아지고 찢어지고,
아, 근데 만약 파열됐다 해도 저절로 붙는 것도 있을 수 있나요?
음,
어떻습니까?
그게 문제입니다. 예, 회전근개 힘줄의 문제가
그게 문제예요?
음,
예.
어느 정도 이상 진행이 되면은 저절로 붙지 않아요.
음,
지금 여기 나오잖아요.
아, 네네네.
회전근개 파열이 특이하긴 하지만 상당히 흔해요.
네.
음, 음,
우리나라 이제 요새 수명도 길어졌지만 60대 이상의 20, 30%, 80대 이상이면 50% 이상이
오유,
어,
와,
회전근개 파열이 있어요. 지금 말하는
음,
퇴행성 변화네.
파열은 퇴행성이기 때문에 다 수술해야 된다는 건 아니고요.
나이 들면, 네네.
아,
대다수가 지금 얘기 드린 것처럼 맷돌 사이에서 갈아대는 충돌
네네.
음,
마찰에 의해서 생기는 퇴행성 변화입니다, 이게.
저절로 치유되지 않는다는 게, 아, 이게 어떡하냐.
예. 문제가, 아, 그럼 저 쉬고 그냥 지금부터
아,
가만히 있으면, 네네네.
쉴래요? 쉬면 좋아지지 않나요?
네네.
아, 근데
아니, 그러면 근력 운동을 자꾸 하면 자꾸 더 나아지나요?
안녕하세요.
나빠질 수도 있어요.
어, 오히려,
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 그거 중요한데.
음,
일정 크기 이상의 회전근개 파열은 저절로 치료되지가 않아요.
네네. 아이고야,
그래서
아,
어떡하냐.
시간이 지나 더 커지고 기능이 소실되기 때문에 반드시 검사해서 어느 정도 이상이면은
네네. 네네네.
음,
수술적이든지 뭔가 치료가 들어가야 됩니다.
아,
음,
이 회전근개 질환도 이게 증상이 있는데 사실 어깨 증상은 다 비슷해요.
어떻게 알아요? 음,
오십견도 그렇고 대표적인 게 통증이랑 운동 범위의 축소인데 이 오십견하고 구별되는 점은 오십견 아까 말씀드렸듯이 관절 속은 멀쩡한데
네. 네네.
음, 네,
꽃감이 쪼그라들어서 생겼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내가 팔을 들어올리려고 해도 걸려서 안 올라가고요.
네네.
누가 수동으로 해도 잘 안 돼요.
음,
네네네.
아,
왜냐면 쪼그라들어 있으니까. 아까 수동으로 한 게 대표적인 게 수술할 때 장면이거든요.
네,
아,
네.
수술해서 마취를 다 해놓고 다 풀었는데도 안 움직여요.
네, 안 움직여, 예,
네네네.
왜냐면 껍데기가 쪼그라들어서.
네,
어,
그래서 아까 껍데기를 쪼개주는 게 수술한 거거든요.
네네네.
근데 회전근개 힘줄은 능동적으로 내가 들이질 못해요. 힘줄이 파열됐으니까. 근데 남이 들어주면 올라가요.
그렇죠. 그 차이가
아,
왜냐하면 쪼그라들진 않았고
있구나. 예,
아, 쪼그라들지 않았어요.
능동적으로
예, 예,
감사합니다.
네네.
들어줘야 되는
네, 아유,
예.
힘줄이 파열됐기
아,
감사합니다. 예,
때문에.
아, 그렇구나.
그리고
음,
네네.
힘이 떨어진 거죠.
네네.
음,
상식적으로 힘줄이 뭐냐면 힘을 만드는 줄이에요.
음,
아,
아,
힘을 못 만드는 거죠.
네네네네.
음,
아, 그렇구나. 네.
힘을 못 만드니까 못 올라가고.
뚝 떨어져.
그다음에 누가 올려줬어요.
네네. 네네네.
올려주고 제가 손을 놓으면은 힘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
아, 떨어져요, 이게?
툭 떨어지지.
아,
음,
예.
아,
<laughs> 대박이야.
대박.
개박, 개박.
예, 대박.
대박. 아,
대박.
아, 근데, 음,
이게 회전근개 힘줄 파열의 아주 전형적인 증상인데요.
아.
그, 뭐,
사실은 확실히 차이 나죠.
그러니까 오십견하고 확실히 차이가 나긴 나네요.
근데
네.
음,
제가 지금 말씀드린 힘이 뚝 떨어진 이 정도면은 굉장히 심한 거예요.
음.
음,
수술을 할 때 한참 지난 걸 수도
아,
근데 뭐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렇죠.
마찰음도 들려요?
왜냐하면 안에 끊어져 있고 부어 있고 찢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소리도 나요? 음, 음,
진물도 나잖아요.
어,
음, 음,
그래서 움직일 때 버거덕 버거덕 느낌이 나요.
어,
소리가 나면,
느낌, 저 선생님, 의사 선생님 이렇게 만져보세요.
아,
소리 나요. 느낌이 나요.
소리 나요.
막 그러면서 부두둑 부두둑해요.
음,
그게 회전근개 질환의 증상이구나.
예, 특징이죠. 그래서 힘줄 파열되면은 이제 조금씩 다르죠.
알겠습니다. 야. 아, 그런 게 좀 빨리 예방이 됐으면 좋겠는데, 예방되는 것도 있겠죠?
예.
뒤에 가면 있겠죠?
아, 그렇죠. 예.
네.
역시,
여기 아까 저 MRI에서 본 게 힘줄입니다.
네, 힘줄 파열은 즉시, 예,
여기 MRI 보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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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어,
예. 저 보면은 하얗게 붙어 있어야 될 게 떨어져
화살표. 네.
이렇게?
있어요.
네,
어.
음,
지금 왼쪽 게 파열된 거예요.
여기.
왼쪽 게 파열.
아, 화살표 보면 하얗게 된 게 떨어져 있군요.
예, 예, 예.
네네네.
오른쪽 건 수술해서 붙인 거예요, 그거를. 그러니까 까맣게 줄이
네네, 지금, 네네.
이게, 여기 파열된 거예요?
생겼죠. 예, 여기 그렇죠.
네.
아, 요, 지금,
원래 힘줄이 요 끝이 여기까지 연결이 이렇게 돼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떨어져 여기 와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수술해가지고 이 힘줄 쭉 당겨와서 여기다 붙인 거예요.
어, 음,
여기 뭔가 이렇게.
음,
아,
아,
MRI 하게 되면 이제 정확하게 나오게 되거든요.
네네.
야, 이게 또 고도의 또 기술이 필요하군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엑스레이에서도 뼈가 이렇게 좀 우둘투둘하게 이제 돌기처럼 많이 튀어나온 이런 것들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힘줄은 MRI로 확인을 해서
네, 네.
음,
네.
네네.
연결이 끊어져 있으면은 100% 이상 끊어져 있으면은 수술해서 이어줘야 되는 것이죠.
음, 음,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이제 내시경으로 요새는 하게 되거든요.
자,
음,
네네.
이게 내시경 화면으로 본 거예요.
음,
아,
아, 바로 수술해야 된다는 아니군요.
그렇죠. 힘줄 파열의 이제 사이즈에 따라 다르죠.
네.
아까처럼
아,
음.
얘기했지만 부분 파열은
날개병원 바로 수술하는 병원 아닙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저희는.
네네, 절대로 아닙니다. 네.
저도 아픈데 수술 아직 안 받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이고, 직원들이 모두 친절하고
아,
모두 친절하다는데요?
좋다는데? 예.
어유, 가보신 분이 계시네요.
와, 고맙습니다.
야, 이거 사사바샤 이게 있네요.
네, 뭔가 아시는 분이네요.
예.
네네. 이야,
그래서 이 치료 시기가 중요한데
음,
네네.
환자의 이제 이 필요성, 어떤 사람은 젊고 이제 활동성이 많은 사람보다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죠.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연세가 많고 팔을 좀 아껴 쓰신 분들은
네.
네네.
수술적인 것보다는 비수술적으로 좀 유도할 수도 있고요.
아, 네네.
그래서
음,
아,
이제 비수술적 치료부터 말씀을 드리면 비수술적 치료는 오십견하고 비슷하죠.
네네.
아,
음,
같은 어깨 질환이기 때문에 이런 소염 진통제를 드시면서, 예, 환자입니다.
네. 아, 실제로 환자인가요? 오, 네네.
음,
아,
물리치료, 그 다음에 주사요법을 하면서
네네네.
네.
이 증상 치료하고 근력 운동하게 되는데요.
음,
어느 정도 이상 파열된 회전근개는 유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음,
그런 분들은 이 파열이 50% 이상의 부분 파열이 있거나
음,
음,
그 다음에 전층 파열이 진행된 사람들은
아,
음.
내시경으로 수술하게 됩니다. 여기 여러 가지 주사를 맞게 되는데요.
주사는 좀 경미한 경우에 맞죠? 그래도?
예, 주사는 이제 파열이 50% 미만이거나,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경미할 때 힘줄을 좀
음,
아,
강화시키고 남아있는 힘줄을 좀 강화시키는
음,
네.
그런 성분의 주사를 맞게 되고요.
음,
네.
주사 맞고 나서 이제
좋네요.
음, 음,
근력 운동 같은 운동 치료가 상당히 중요하죠. 여기 보면은 맨 왼쪽 사진 보면은 구멍이 뭔가 뻥 뚫려 있어요.
아,
음,
예.
내시경으로 쳐다본 건데요.
음.
음.
그걸 이제 꼬매는 거죠. 저렇게 실 안에 뭐 실이 많이 보이잖아요.
아,
음,
와.
이 실로 하나하나 꼬매게 됩니다. 지금 이게 동영상에 나와 있는데요.
아, 한번 볼까요?
예.
야, 이게 말로만
저기 보이는 게 이제 힘줄입니다.
와,
이렇게 움직이는 게 힘줄이 당겨주니까 올라가고, 그렇죠?
힘줄인데. 아, 그러니까 충돌 증후군이 져서 생기는군요.
血管，血管，
마찰이.
그렇죠. 저 위에 뚜껑뼈가 하나 있어요. 저 견봉이라고 하는 뚜껑뼈인데요.
아, 그 견봉 때문에 미치겠어.
음.
저거.
맷돌의 위쪽에는 저기 돌에 해당하는
어,
그쵸.
거죠. 거기에 이제 부딪히다 보니까 저렇게 이제
네네.
째준 거야.
찢어지는 거죠. 거기가 이제 맞닿게 되거든요.
찢어지는구나. 좀 완전 찢어졌네, 저거는.
저 완전 찢어졌죠.
음,
아,
절반 찢어진 게 완전 찢어졌네.
예.
음,
네.
저건 이제 일로 다 찢어진 거고요.
네네.
두께가 또 다 찢어지게 되면 이제 잘 안 붙게. 그래서 이제 내시경을 넣어서
오,
네네.
저기 찢어진 부위를 찾아다가, 이거 누군가요?
저분 누군가요? 어, 저 친구네. 왜 저 있지? 네. 지금 마취를 하고, 네네.
마취를 하고서 재워서 그 다음에 이제 어깨만 요새는 이제 부분 마취해서 하거든요.
음,
네.
네네.
음,
그래서 이렇게 절개를 한 4mm 정도 작은 관을 넣어서
어, 아, 작게. 지금 찍어놓은 거네요.
뭐 거의 흉터는 안 남겠네요. 예, 예.
거의 흉터는 안 남습니다. 그래서 구멍을 한 2개, 3개 정도 뚫어가지고
저 부위를.
음,
네네.
하나는 카메라를 넣어서 보고 또 하나, 2개 정도는 이제 조작하는
음, 음,
네네.
그런 기계들을 넣어가지고
음,
네네.
아까처럼 실 넣어서 꼬매게 되거든요. 안에다 이제 물을 넣어서 팽창시켜가지고
아, 네네.
네.
출혈도 거의 없고,
저기 좀
음,
어.
예, 예, 저게 이제 저건 이제
지저분한데 저기 좀 찢어진 부위인가 보네요.
아,
튀어나온 뼈,
네네.
음.
찢어진 힘줄하고 튀어나온 뼈들이 이렇게 저렇게 지저분하게 보입니다.
아,
그거를 뼈도 다듬어내고, 저게 아까 위에 견봉에
아,
아, 그렇구나.
해당하거든요.
네네.
예.
좁아진 견봉을 밑을 좀 갈아내서 간격을 넓혀주고, 그렇죠.
아, 좀 가는, 조금 여유가 있게, 예.
여유가 있게.
어, 저 다 없어요.
그 다음에 그렇죠.
아깝게.
그거 뼈에 붙여야 되겠죠. 뼈에 남아있는 찌꺼기들 다 갈아냅니다.
아, 갈아내버리고,
아,
깨끗하게 해서 그 뼈에다가
음,
음, 음.
제대로 잘 다듬어낸 힘줄, 그렇죠.
뼈도 좀 갈아내네요. 예, 네.
힘줄을 거기다가 붙여야지
그럼 힘줄을 뭘로,
음,
재생력이 있어요.
아, 저거, 저렇게
저렇게.
음,
해서,
그러니까 중요한 게 환자들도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게요. 뼈에다가 힘줄을 어떻게 붙이냐.
어,
어, 네.
그냥 그 바늘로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네.
아, 야,
나사 달린 실을 뼈에다 박고
음,
네네.
그 실을 힘줄을 계속
어,
그러면
꼬매야지만이
음,
붙어요, 일단은? 어느 시기에 지나면?
붙는 거죠. 아니, 단단하게 붙은 거고요.
네네.
시간이 지나면서 1개월, 2개월, 3개월 지나면서 30%, 50%, 70% 이렇게
음,
근데 거기서 인대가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
강도를 가지면서 붙게 됩니다.
음,
인대가.
아니, 저기 이제 힘줄인데요.
네, 아,
힘줄을 붙여놓으면 힘줄 세포가 진이 나와서 자라요.
아, 그렇습니까?
음,
그래서 요새는 그걸 더 촉진시키기 위해서 줄기세포라고 아시죠?
네네.
음,
네네네.
네.
줄기세포를 수술할 때 자기 엉치뼈에서 골수를 뽑아다가
네네.
음.
수술하는 동안 그걸 좀 줄기세포를 채취, 농축시켜가지고 잘 꼬맨 다음에 거기다가 줄기세포를 같이 넣어줘요.
아, 이게,
그러면은
음,
어, 음, 어,
힘줄세포로 다시 자라나는 이 촉진율이 높아지는 거죠. 생착률이.
와, 그렇구나.
일종의 보강이네.
그렇죠. 보강제.
예, 예.
뼈에 붙여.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게 사이즈가 굉장히 큰 사람도 있어요.
음,
저기 보면 구멍이 굉장히 큰데 우리
네,
네.
양복에 그 팔꿈치 빵꾸 나면은 그냥 안 꼬매지면 어떻게 하죠? 요거 하나 동그란 거 덧대서 붙인 거 보셨죠?
아,
예, 예.
네.
네네네네네.
다
네.
아, <laughs> 그러네.
그겁니다.
와, 신기하다.
그런 가죽. 사람 인체 조직이에요.
음, 아,
인체 진피.
네네. 네네.
아,
쉽게 얘기하면 가죽이죠, 가죽.
네. 음,
가죽을 이 생체 재료로서 이제 만들어진 게 있거든요.
음, 음.
그거를 넣어서 덧대서 꼬매요. 저기 이렇게 덧대서 꼬맸잖아요.
이, 인공 캡슐이네.
네.
예.
근데 저것도 사람, 다른 사체에서 나온, 사람 몸에서 나온 생체 조직입니다.
음, 음,
근데 저거를 이제 세포를 다 제거해서 면역 반응을 없애고
아,
음,
이식했을 때 그런 거부 반응이 없게,
음,
네.
다 처리한 그런 가죽을
음.
어.
힘줄에 넣어서 하면은 저 위로 이제 힘줄 세포가 자라나게 도와주는 거죠.
아니, 저 사람에서 태어난 건데 색깔이 파래요?
아, 저거는 사인펜으로 그린 겁니다. 이렇게 오리기 전에 재단을 해야 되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네. 아, 깜짝이야. 아, 네, 깜짝 놀랐네.
<laughs> 맞춰야지.
<laughs> 재단을 해야
아,
예,
되니까 그림을
이렇게.
사람 몸이 어떻게
예, 예,
그려가지고요.
저런데,
예.
<laughs>
예.
에어리언인가? 뭐 이런 생각했죠.
아, 아주 좋은 질문이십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딱
그래서,
네.
재단해서 그 모양을 딱 잘라가지고요.
네, 네.
네네. 아, 아, 요즘
집어넣어가지고 한 땀 한 땀 또 꼬맵니다.
한 땀 한 땀.
저렇게 최신 치료로
네.
예.
수술하고,
음,
이게 이제 골수 줄기세포 치료예요.
아까 그 말씀하신 거, 골수 치료.
예. 이제 어차피 환자 수술할 때 이제
네. 네네.
음, 음, 음,
골수 엉덩이 뼈에서 골수를 채취해가지고요.
아무래도 저쪽 부위에 이제 우리 줄기세포가 많이 있는 거죠.
예. 예, 골수가 많기 때문에
네네.
음,
네.
줄기세포들을 이제 수술하는 동안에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처리 과정을 거칩니다.
음,
가능하고 원심분리 같은 걸 해서 농축을 시켜서 지금 저 뻘겋게 보이는 거 다 꼬맨 힘줄인데요.
음,
그 위에 이제 저기 주사 바늘이에요, 저게.
혹시 류현진 선수도 뭐 저런 치료 최신을 했나요?
예.
어떻습니까?
류현진 선수는 사실 병이 좀 틀립니다. 힘줄 파열이 아니고 관절순 파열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아, 아, 또 틀립니까?
야구 선수들이 많이 오는 어깨 탈구 되면서 생긴 그런
아,
아, 그런 겁니까?
것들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분은 사이즈가 굉장히 큰 파열이라서 다 한 겁니다.
네네. 음,
꼬매고 동종 덧대고
덧대고, 네, 네.
음,
줄기세포까지.
줄기세포까지.
그래서 완벽하게, 그러니까 이게 자기 힘줄을 살리는 모든 최신 기술 총동원된 겁니다.
아, 처음 동원돼서.
예, 제가 이거 미국 정형외과 학회에 가서도 논문을 냈더니 초대를 받았어요.
아,
그래서
네네.
음, 음,
2년 전에 가서 발표도 했는데요.
비용이 엄청 비싸겠네요.
예. 사실은 이 동종 줄기세포는 자기 걸로 하는 거고,
음,
네네.
네.
그래서 비용이 따로 안 들고요. 그 다음에 저 보강 힘줄만 이
아,
음,
아,
사체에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저게 이제 만들어지기 때문에 가격이 아주 그렇게 비싸진
네네. 아,
음,
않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아,
우리나라가 사실 치료는 제일 싸요. 전
아,
아, 전 세계에서.
세계에서.
진짜요?
네.
저는 저 캐나다나 이런 데서 환자들이 수술하러 또 옵니다. 이런 교포들이.
음,
어,
예, 왜냐하면 비용 같은 게 저렴하고 그
오, 진짜.
어,
음,
대신에 최신 기술은 다 발달해 있기 때문에
음,
아,
제가 미국에서 발표한 걸 보고 오신 분도 계시고 해서 미국엔 저런 것들이 아직 상용화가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음,
네네.
비용적인 면도 있고 그래가지고.
음,
어쨌든 이 힘줄 파열이 이 정도에 따라서 경미할 때는 비수술적으로도 하지만 파열이 진행됨에 따라서 꼬매고 단순 봉합도 있고 보강제로 꼬매는 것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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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줄기세포도 있고 이렇게 해서
줄기세포도.
음,
여러 가지 다양한 이제 최신 기술들이 많이 발전돼 있죠.
음, 음.
네.
그 다음에
알겠습니다.
아, 기다리던 재활이 나왔습니다.
아까부터 기다리던 재활. 이 재활이
아, 네네.
네.
아까 오십견 뭐 이런 거 다 통하는 거고요.
와.
아, 네네네.
재활이 예방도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방도 같이, 예방도 되는군요. 이제 열심히 여러분 나가지 마시고 지금 보셔야 돼요.
이제 그렇죠. 네, 여기 제일 중요합니다.
그 사이에 너무 많이 나가가지고 내가 좀
네, 네,
<laughs>
열받았어요. 네.
예.
아니, 여기
<laughs>
1단계, 1단계, 1단계,
오늘
네네.
2단계, 3단계인데요.
원장님이 피로해 보이시.
네네.
아, 그래? <laughs> 어깨가 아파요.
예.
<laughs>
아,
<laughs>
지엔성.
1단계는 이제 수술한 사람에 해당하는 건데요. 이제 수술 안 한 사람이 1단계를 빼고 2단계부터 하시면 되거든요.
네.
음,
아,
1단계는 수술한 사람은 그래도 어느 정도 고정기간이 좀 필요해요.
음, 음,
예.
어깨 수술 아까 꼬맸잖아요.
음.
네.
꼬맨 상태가 끝이 아니고 거기서 진이 나와야 돼요. 뼈가 부러지면 붙여놓으면 진이 나와서 붙잖아요.
아, 음,
음,
힘줄 세포도 마찬가지예요.
어,
네네.
진이 나와서 붙는데
아,
음, 음,
어느 정도의 고정은 필요합니다.
예.
근데 기부스까지는 아니고요.
음,
단단하게 꼬맸기 때문에
응.
음,
떨구지 말라고 팔걸이 정도는 합니다.
음,
네네.
아,
그리고 웬만한 이 힘줄 파열 수술은 한 이틀, 2, 3일 뒤부터 바로 재활 시작하거든요.
음,
네네.
그게 바로 이제 보조기를 착용할 땐 착용하고 재활할 땐 잠깐 풀르면서
음,
음,
네네.
이 수동적으로 운동하는 걸 해요.
음,
네네.
네.
이제 자기 힘을 주진 않지만
음,
네.
반대쪽으로 들어준다든지
네네.
음.
보조. 예.
미아라님이 질문 들어왔거든요.
예.
한번 삐끗했는데 샤워할 때 왼손으로 들고 있으면 뻐근하다.
이거는 회전근개 문제일 수도 있고요.
음,
일단 회전근개 문제는 한번 갑자기 아파지는 것보다 오랜 동안 지켜봤는데도 계속 아픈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대개 한번 삐끗하신 분들은 근육통이나 단순 그런 자극 때문에 있을 수도 많기 때문에 보통 한 2, 3일, 한
음, 음, 음,
아,
일주일 이렇게 지켜보셔서 자연적으로 좋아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음,
네네.
음,
그런 경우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러고도 계속 아프다?
음.
그럼 한번 병원 오셔야겠죠.
와야죠, 병원에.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일단 진짜 중요한 거 이제
예.
음, 음,
이걸 계속 뜸들이고 있는데 빨리 밝히셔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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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지금.
그래서
2단계.
네네.
2단계부터가 이제 일반 사람들,
네네.
음, 음,
오십견 환자들, 그 다음에 비수술적 치료한 분들이 하는 건데요.
네네. 네네.
2단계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운동 범위 회복이죠.
어,
아, 네.
수동적으로.
어,
근데 이거는 뭐 우리가 어깨 평소 예방할 때도 쓸 수 있는 거죠?
예방할 때도 쓰는 겁니다. 예.
네네.
첫, 어,
예방할 때도 예방할 때도 운동 범위를 확보하시고
그러니까,
네.
3단계 근력 운동 하시는 거죠.
아, 그러니까 범위 확보 먼저, 그 다음에 근력 강화.
먼저. 그렇죠.
예.
네.
여기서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우리 박사님 말씀해 주신 대로 운동 범위 확보가 먼저, 그 다음에 근력 운동.
음, 네.
이게 거꾸로 되면 안 돼요.
음, 그렇죠.
네.
어깨가 굳어 있는 사람이 올라가지도 않는데
아, 뭐,
예.
근력 운동 하고 있으면은 안 됩니다.
다쳐요.
폐포폐기 하면 안 되는구나.
안 돼요. 절대 안
네.
다칩니다.
되고요.
네네.
예, 예, 예.
다칩니다. 그래서 운동 범위가 수동적으로 시작해서 능동적으로 될 때까지 열심히 스트레칭으로 운동 범위를 만드시는 게 2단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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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네.
3단계는 좀 더 강한 수준의 활동을 하기 위해서 근력 운동을 이제 하는 거죠.
음, 음,
아, 네.
아,
근력 운동이 돼야지만이 완벽한 최종적으로 자기 어깨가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어떤 거 하는지 좀 알려주셔야
예.
음.
되는데.
예.